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매 물건을 선별하여 먼저 임장해보고 좋은 물건을 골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어시스트 임장TV의 어스입니다. 여러분들의 시간과 돈은 소중하기에 저 어스가 오늘도 열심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보러 갈 물건 궁금하시죠? 궁금하신 분들은 어스 고생한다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은 뭐 말씀 안 드려도 당연히 구독하고 보시는 거라 믿습니다. 지금 우리 경매 물건을 보고 계시는데요. 지은 지 2년 조금 지난 아주 새삥 주택입니다. 외관이 노후된 게 전혀 없어요. 제가 임장하면서 쭉 둘러봤는데요. 완전 새 거입니다. 방이 2개, 욕실이 2개, 28평 주택이죠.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유리창이 깨져 있습니다. 주택이 자리 잡고 있는 대지의 땅에는 파쇄석이 깔려 있고 상수도가 들어와 있으며 마당 한편에 외부에서 쓸 수 있게 수도를 따로 빼놓았습니다. 대지와 전이 구분되는 경계 부분에는 약 80cm 정도 단차가 나고요. 돌로 축대를 쌓아 놓았습니다. 대지와 전의 경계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총 4필지로 되어 있고요. 대지와 전, 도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대지는 170평, 전은 118평, 도로지분 37평, 총 325평입니다. 잘 관리되고 있을 때의 사진 몇 장 감상하겠습니다. 동홍천 톨게이트에서 15분 거리이며 외지인과 원주민들이 잘 어우러져 사는 마을입니다. 몇 분의 어머니들과 만나 대화를 나누었는데요. 우리 마을 살기 좋다고 이구동성이었습니다. 자, 이제 돈 얘기입니다. 감정가는 2억 6천, 청구액은 1억 7천, 현재 입찰가는 1억 3천입니다. 이게 무려 49% 수준이에요. 두 번 유찰됐고 세 번째 입찰 진행 중입니다. 다음 유찰 시 예상가는 9,130만 7,300원까지 예상됩니다.
그럼 권리 분석 볼까요? 소유자는 김땡땡땡씨, 등기부를 보면 근저당권 2건, 가압류 2건, 질권 1건, 임의경매 1건, 거의 권리의 종합세트인데요. 근저당권은 MCI 대부와 표미수 씨가 설정, 가압류는 강원신용보증재단과 제비우리 캐피탈, 질권자는 느티나무 제3차, 이름은 평화로운데 금액은 1억 800만원. 말소 기준일은 2023년 1월 1일, 이 이후에 설정된 권리는 낙찰 시 모두 말소됩니다. 375-2번지는 전으로 분류되어 있으며 현재 휴경지 상태입니다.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가 필요하고요. 미제출 시 보증금 몰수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시의 건물로는 데크와 차양이 있고요. 면적은 35.5제곱미터입니다. 이동식 호텔은 입찰 제외 물건인데요. 매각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오늘 경매 물건 영상 요약합니다. 천연리 경매 물건은 반값에 나온 단독주택입니다. 농취증 반드시 필요하고요. 입찰 전 법원의 진행 여부 꼭 확인하세요. 배당 요구 종료기일도 체크하시고요. 계약금 10% 필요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경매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